안녕하세요 여러분, 쿡킴입니다. 며칠 전부터 갑자기 추워지기 시작했죠. 이제 겨울이 코앞으로 다가온 건데요. 겨울이 시작되면 우리 어머니들은 김장김치를 담그기 시작합니다. 근데 저도 마찬가지지만 보통은 아직 작년에 담근 김장김치가 남아있는 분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그런데 말이죠, 전 개인적으로 묵은 김치를 좋아하지 않아요. 어우, 신네. 그래서 오늘은 묵은 김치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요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브라질산 닭정육 한 덩어리로 말이죠. 오늘은 재료도 아주 간단하게 가져갈 겁니다. 안 그래도 묵은지를 사용한 닭갈비라 생소한데 재료까지 복잡해버리면 여러분 이걸 볼 이유가 없잖아요. 일단 주먹만한 양파 사분의 일 개를 잘라줄 겁니다. 채 썰어줘도 상관없지만 전 그냥 편하게 다이스 형태로 잘라줄 거예요. 한식에는 마늘과 대파가 거의 필수로 들어가죠. 마늘은 미리 다진 마늘을 준비했고 대파는 두 가지 방법으로 손질할 건데요. 먼저 대파를 반으로 갈라 큼직하게 잘라줍니다. 만약 여러분의 대파가 얇다면 굳이 반으로 가를 필요는 없어요. 이제 대파 일부분은 잘게 썰어서 다져줄 겁니다. 닭갈비에는 왠지 고구마가 들어가야 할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고구마를 가져왔어요. 고구마는 껍질째로 썰어서 사용할 거기 때문에 부드러운 수세미를 이용해 껍질에 붙은 흙을 완전히 제거해줘야 됩니다. 껍질을 사용하는 이유는 이게 왠지 더 멋져 보이니까.
뭐지?
껍질이 부담스러우면 껍질을 벗기고 사용해도 되겠죠. 깻잎도 넣어줄 겁니다. 깻잎을 넣은 닭갈비는 호불호가 좀 갈리지만 그래도 전 깻잎을 좋아해서 넣어줄 거예요. 근데 솔직히 깻잎을 넣어줘야 맛있지, 안 그래? 어차피 가게에서 사 먹어도 다 들어가. 꼭지를 제거한 깻잎을 여러분의 어깨 넓이만큼 대충 두껍게 잘라주면 됩니다. 닭갈비의 메인 재료인 닭고기죠. 닭고기는 말씀드렸다시피 브라질산 닭정육을 사용할 건데요. 이 브라질산 닭정육을 사용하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가격이 매우 싸다는 장점이 있어요. 요즘 생닭 가격이 많이 올라서 일 킬로그램당 한 마리에 만 원 정도 하던데 이 닭정육은 이 킬로그램에 팔천 원에서 만 이천 원? 그것도 순수 닭다리살로만 이 킬로그램예요. 가성비 최고죠. 그리고 닭 손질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생닭을 사면 직접 뼈와 살을 분리시키는 발골 작업을 해야 되는데요. 이 닭정육은 커다란 닭의 닭다리살만 이미 발골을 해서 냉동 상태로 판매하기 때문에 그냥 해동해서 사용하기만 하면 되죠.
닭은 먹기 편하게 한 입 크기로 잘라줍니다. 보통 닭갈비에는 양배추가 들어가죠. 근데 오늘 만들 닭갈비는 묵은지, 바로 김치를 이용하는 닭갈비예요. 네, 양배추 대신 김치를 이용하는 거죠. 김치를 자르기 전에 김치의 빨간색 물이 도마에 스며들지 않도록 김치 커팅 전용 도마로 바꿔줍니다. 전 오래된 도마를 김치 자르는데 사용하고 있어요. 김치는 닭보다 조금 큰 사이즈로 잘라주겠습니다. 나중에 닭고기를 김치에 싸먹으면 아주 맛있을 것 같거든요. 김치의 양은 여러분 취향대로 넣어도 좋지만 김치가 많이 짠 편이기 때문에 눈대중으로 닭과 비슷한 양을 넣어주는 게 좋아요. 이제 재료 손질은 끝났으니 본격적으로 요리하기 전에 혹시 있을지 모를 닭의 잡내 제거를 위해 사전 처리를 해줄 거예요. 먼저 손질한 닭을 큰 그릇에 넣고 맛술을 종이컵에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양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소금 반 스푼, 후추를 넣고 손으로 골고루 잘 섞어줍니다.
막 비벼. 존나 비벼. 존나 비- 일로 가 저로 갔다가 저로 갔다가 뒤로 갔다 존나 비벼.
이제 사전 양념을 해줘야 되겠죠. 김치 국물 종이컵 반 개와 손질한 김치를 넣고 다시 조물조물 잘 섞어 십 분 정도 숙성시켜 둘 거예요. 김치에는 액젓부터 상당히 많은 조미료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걸 이용하면 음식의 감칠맛을 올리기 쉽겠죠.
잠시 후.
십 분 정도가 지나면 이제 조리를 시작합니다. 먼저 팬에 기름을 넉넉하게 둘러주세요. 다진 마늘 한 스푼, 그리고 다진 대파를 넣고 볶아줍니다. 이제 다들 아시죠? 기름에서 마늘과 파의 향이 날 때까지 볶아주면 돼요. 기름에서 마늘과 파의 향이 나기 시작하면 손질해둔 고구마, 양파, 대파를 넣고 볶아주세요. 고구마는 익지 않아도 됩니다. 양파가 반투명해질 때까지만 볶아줄 거예요. 이제 김치와 함께 숙성해둔 닭고기를 넣어주세요. 아직 김치에 신내가 많이 남아있는데요. 걱정 마세요. 팬이 뜨거워지면서 맛술에 의해 잡내와 신맛은 모두 날아갈 거예요. 이제 양념을 해주죠. 고춧가루 한 스푼, 진간장 일 점 오 스푼, 설탕 한 스푼, 그리고 카레가루 일 작은 술을 넣어줄 겁니다. 이 카레가루는 쉽게 구입할 수 있는 오뚜기 카레가루입니다. 전 약간 매운맛을 사용했어요. 닭의 겉부분이 살짝 익으면 취향에 따라 떡볶이 떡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손질해둔 깻잎을 넣고 물을 백 밀리리터 넣어줍니다. 이대로 물이 끓을 때까지 눌러붙지 않게 잘 저어주시고 뚜껑을 덮어 닭이 거의 익을 때까지 오 분 정도 끓여주면 됩니다. 잠시 후에 뚜껑을 열어 닭이 익었는지 확인을 하고
Yeah, boy.
이제 당면을 넣어줍니다. 당면은 미리 물에 불려놓지 않아도 괜찮아요. 뚜껑을 덮고 당면이 익을 때 자, 잠깐! 마지막으로 추가해야 하는 것이 있는데 이걸 하려면 팬을 바꿔야 해서 팬을 바꿔주도록 할게요. 당면이 절반 정도 익었는데요. 이제 다시 당면이 익을 때까지 뚜껑을 덮고 익혀주면 됩니다. 당면이 다 익었으면 이제 슬슬 마무리 단계죠. 뚜껑을 열고 피자 치즈를 뿌려줍니다. 전 피자 치즈를 좋아하니까 아주 듬뿍 넣을 거예요. 그리고 뚜껑을 덮고 피자 치즈가 녹으면 요리는 끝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전 묵은 김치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요. 그래서인지 김치를 이용해서 이것저것 요리를 많이 해먹습니다. 그러다 보니 김치를 넣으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 음식에 이것저것 많이 시도하는 편인데요. 이 김치 닭갈비도 어딘가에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저도 이것저것 시도하다가 탄생한 레시피예요.
오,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묵은 김치의 특유한 쿰쿰한 맛과 신맛은 재료를 사전 처리해서 전혀 신경 쓰이지 않고요. 김치 요리 특유의 맛과 닭갈비의 특징도 잘 살린 음식 같습니다. 게다가 치즈의 쫀득함은 말할 필요가 없죠. 물론 김치의 맛에 따라 많은 차이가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마트에서 파는 김치 가지고 똑같이 만들어 먹어도 충분히 맛있는 김치 닭갈비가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개량해서 식당 메뉴로 내놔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맛있었습니다. 혹시 이 김치 닭갈비처럼 여러분이 궁금한 조합이 있다면 언제든지 질문해주세요. 그럼 오늘도 즐겁게 요리하시길 바랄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쿡바!